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무엇이든 단 한 가지만 들어주신다는 유명한 팔공산 갓바위 입구에 위치한 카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물로 지정된 팔공산 갓바위는 전국에서 많은 참배객과 등산객들이 연중 몰려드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갓바위 아래 선본사와 육 킬로미터, 차량으로 팔 분 정도의 아래쪽에 위치하며 이 차선 지방도로를 접하여 진출입이 용이한 위치입니다. 도로를 접한 전면이 넓고 흰색의 세련된 스타코 외장과 갈바 징크 지붕으로 깔끔한 스타일의 단층 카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대지의 면적은 오백십일 제곱미터 백오십오 평입니다. 건물의 뒤쪽은 넓은 하천이 흐르고 있고 지대가 높아 풍경 감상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건물은 단층이며 제일 종 근린 생활시설로서 휴게 음식점 허가가 되어 있으며 현재 베이커리 카페로 운영 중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백삼십삼 점 일 제곱미터 사십 평으로 경량철골 구조로서 중간 기둥이 없으며 층고가 육 점 육 미터로 높아 확 트인 구조의 더 넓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 전체를 폴딩 창을 설치하여 개방감과 주변의 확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구일 준공되어 현재 육 년차 건물로서 관리가 잘 되어 신축급으로 법정 주차는 없으나 앞마당에 다섯 대 이상의 충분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수는 하수 종말 처리장으로 바로 연결되어 있어 일반 음식점으로도 추천드리며 베이커리 카페나 전통 찻집으로도 추천드립니다.
넓은 홀과 남녀 구분 화장실, 그리고 주인분이 거주하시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내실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취사와 난방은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관리가 잘 되어 바로 영업 가능한 상태이며 시설과 집기, 비품 모두 포함하여 드립니다. 팔공산 갓바위 주차장 가는 길목에 위치하여 통행량이 많은 위치로서 일반 음식점, 전통 찻집, 베이커리 카페, 디저트 카페 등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본 카페의 건물과 시설, 토지 모두 포함하여 매매 금액은 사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